아이고 창피하더라고 야. 아이고 이게 뭐야.
아유, 꼬라지가 형편없구만.
말도 안 돼.
이단 축하. 아이고, 꼬라지가 형편없어.
이단 축하.
아유, 아유,
이단 축하. 아유, 이단 됐다. 아유, 축하해. 아유.
이단이다.
아유, 이단 축하해. 이제 니는 끝이야. 이단이야.
아이고, 얼굴이 반쪽이야.
아유, 창피한 줄 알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하는 소리 하네.
아이고, 얼굴이가 꼬라지가 형편이 아니야.
아유, 아유, 왜 꺼? 왜 꺼? 왜 꺼? 창피해? 이단 되면 창피해?
2016년 5월 8일이 저희 교회 재창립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야, 2단 되고 저거, 아, 참, 2단 창립이다, 2단 창립. 2단 창립이야.
네, 지난 5년 6개월 동안 정말 저희가 외국 20년 살고 한국에 와서
내가 다 한 일을 알고 있어.
외국 타령하니? 아유.
저희가 4년 지난 다음에 미국에 갔을 때요, 어디 가서 꿈을 꾸다가 온 것 같다 싶을 정도로 정말 한 주도 바람잘 없이 이렇게 지냈는데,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 눈물과 기도와 그 환한 또 그 격려로 여기까지 견뎌온 것 같습니다.
또, 아유, 꿈 얘기 또. 야, 면직 출근해 내가 이런 식으로, 어? 웃기지 좀 마라. 발언권도 없는 애가 나와가지고 저러고 있잖아. 저게 뭐냐고.
오늘 또 최근에 우리 성도님들 보여주신 그 사랑과 그 뜨거운 열정, 그리고 우리 두레교회를 향해서 또 저와 우리 장로님들을 향해서 갖고 계시는 그 소망, 그거 저희가 잘 알죠.
기가 막혀서. 이단도 눈물을 투표할 때 투표용지에다가 투표하는 사람 이름을 쓰라는 사람인데 뭘? 그거 우리가 다 들었어. 여기 증거 다 있고.
앞으로 저희가 지난 5년 동안 말씀도 나눴고, 우리 장로님들도 저의 성향이라든가 속속들이 다 아시고 저희가 그렇게 되는데요.
거짓에, 완전히 기만, 거짓 기만 폭력 다 했지, 니네. 할 건 다 했어. 우리가 다 봤어.
우리 일부 예배 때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모든 성도님들과 더불어서 정말 우리 세대에 정말 두레교회 자랑스럽다.
증인이요. 2009년부터. 우리 세대 2030 애들이 불쌍해.
대한민국의 가장 모범되고 민주적이고 투명한 교회, 복음의 반석 위에 단단히 선 예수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아름다운 가족 공동체를 제가 살아있는 동안 반드시 이뤄내기를 약속드립니다.
어? 진짜 이게 투명한 거야? 우리나라 법원장 투명한 거냐고? 거기 당신 목사야? 당신 목사냐고?
감사합니다.